안녕하세요. 저는 남영댁 커피24 직영점을 두 곳 운영하고 있고 가맹사업을 하고 있는 김남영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가 한창 유행했을 때 제가 다니던 회사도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때 다니던 회사를 그만둬야 돼서 부수입 파이프라인을 하나 만들어 놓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자 그런 준비를 하다가 무인카페 창업을 하게 되었고, 현재는 지금 그게 본업이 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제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먼저 했었어요. 이 사업을 하기 전에 뭐 캠핑이라든지 제 취미생활을 공유하면서 유튜브를 했었는데, 그 유튜브 내에서 이제 별명이 저의 와이프는 바깥 양반, 저는 남영댁 이런 별명이 있었는데, 그 상호 지을 때 그 남영댁이라는 게 저희 컨셉이랑 좀 잘 맞아서 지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걸로 이제 상호명을 계속 가게 되었습니다. 이 지점 같은 경우에는 평수는 12평 정도 되고요. 인테리어 별도 항목인 데크 공사까지 포함해서 한 5,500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무인카페 준비를 한 6개월 정도 했거든요. 그때 전국으로 엄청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 매장, 안 되는 매장 다 조사를 했는데, 아침 때부터 저녁 시간대까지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손님분들이 이제 연령층이 좀 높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연령층 높으신 분들을 주 타겟으로 삼았고, 저 역시도 이런 컨셉을 좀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좀 이걸 좀 접목시켜 보면 어떨까 했는데 좀 그게 많이 적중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작년 겨울에 비수기 시즌에 오픈을 했는데요. 점차 지금 매출이 오르고 있어서 한 순수익이 200만 원 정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보통은 비수기 시즌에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나오고 있고요. 가장 잘 나오는 매장들은 비수기 시즌에도 300만 원대 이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가맹점들한테도 꼭 제가 교육시키는 부분인데, 손님들이 매장을 이용하고 계실 때 직접 방문을 많이 해서 손님들과 친분을 많이 쌓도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과 소통도 하고 청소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친분도 많이 쌓으려고 하는데요. 이 무인 매장이다 보니까 그렇게 친분이 많이 쌓일수록 그 손님들이 나중에 다시 저희 매장을 이용하실 때 조금 더 양심적이고 깨끗하게 이용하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아마 인테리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남영댁 커피 24만의 따뜻하고 친숙한 사랑방 분위기를 연령층 상관없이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다양한 메뉴와 맛이 아닐까 싶은데요. 손님 기호에 따라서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두 가지 컨셉의 커피와 다양한 디저트들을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인카페의 장점으로는 다른 무인사업보다는 운영을 하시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좀 덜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모든 시스템이 결제 후 상품을 수령해 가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도난율이 상당히 낮아서 점주님들이 운영하실 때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무인이다 보니까 그 부분도 손님들의 이용하시는 매너에 따라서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점주님들이 역량하에 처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충분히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무인 카페를 처음 창업했을 때는 일체형 머신기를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그때 겪었던 단점들을 많이 보완해 주는 게 메일빈 M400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은 프로그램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신 점주님들도 매출 확인이라든지 기타 원격 조정까지도 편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왔고, 다양한 메뉴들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메뉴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다. 그리고 일단 하루에 한번 청소를 해야 하는데 다른 머신기에 비해서 정말 간편하게 청소가 가능하고요. 이거는 좀 TMI인데 무인 매장이다 보니까 AS 대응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메일빈은 AS 대응이 항상 빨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좀 높이 평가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빠른 확장이 이루어지면 정말 좋겠지만 그것보다 한 지점 한 지점마다 안정적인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좀 탄탄한 브랜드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저희가 인테리어도 좀 특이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가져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영댁 커피에서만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로 조금 채워나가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무인 카페 사업을 하고 있지만 무인보다 카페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무인 카페 자체가 맛과 공간에 대한 수요를 공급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너무 무인에 치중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카페 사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 이 본질을 꼭 유념하시고 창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안 된다고 나오네.
여기요? 진짜 확 올랐어요. 처음엔 걱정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매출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